Assembly 하는데 얼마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Does it say on here?
식탁 위에는 항상 우리가 마치 그 책상처럼 가족이 모여서 뭘 밥 먹고 나면 자꾸 해서 뭐가 자꾸 올라오게 됩니다.
Wait. What? Huh? Okay. Ow. Wait a minute. Oh. Oh no. Okay.
Yeah, big piece first.
I thought that was the base.
Yeah. That's in the middle, I think. Or at the top.
No, that's mid. Oh, this is so annoying.
이게 그 트리인데 퍼즐이다 보니까 퍼즐이 맞는 이걸 보면서 갑자기 하나님이 우리의 삶도 우리가 그냥 엉클어져 있고 piece로 있을 때는 이해가 안 가는 이 많은 일들이 하나하나 제자리를 찾고 퍼즐이 놓이는 곳에 따라서 어떤 형태가 지워지고 또 몸이 모양이 살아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많은 시험과 어려움과 또 즐거운 일들과 그렇지 않은 일들과 unexpectedly 예상하지 못한 많은 삶들의 조각조각들이 하나님 손에서 하나 둘 자리를 찾아가면 이렇게 또 멋지게 어떤 piece들이 맞아지면서 형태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아이가 이것을 한다 해서 생각이 나서 지켜보는 것도 좋겠다. 한 번도 이런 거를 그동안에 몇 년 동안 잘 했겠지만 벌써 이것이 우리 손에 온 지 거의 10년도 넘었을 것 같은데 그동안에 이렇게 이거를 뭐 테이프에 담아놓을 생각도 하지 못했었는데 이제는 다 하나씩 정리도 하고 가지고 있었던 물건들 지난번에 이사를 하면서 downsizing 절반 이상의 물건들을 절반도 넘겠죠. 엄청 많은 물건들을 없애고 심지어 마지막에 이사 트럭이 떠나고 우리 밴으로 싣고 또 조금 다른 차 SUV에도 싣고 하는데도 들어가지지 않는 것들, 예를 들면 ladder 사다리에도 있었고 저희들 garage 그러니까 차고 안에 있었던 물건들 중에 더 이상은 실을 공간이 없겠다 해서 그냥 두고 왔는 물건들이 있는데 당시에는 아 저걸 못 가져가네 했는데 막상 이곳에 와보니 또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물건, 또 헷갈려서 어떤 것은 꼭 필요한 것은 또 그냥 거기에 두고 와서 지금도 막내가 굉장히 아쉬워하는 자기가 만들었던 테이블 세트도 있고 뭐 살다 보면 참 예기치 않은 일들이 이사하면서 중요했던 물건들이 가끔 사라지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인생에 크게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은 것도 아니고 아쉽고 마음은 그랬지만 결국은 꼭 필요한 것들 남아서 살게 된 것 같습니다. 그새 몇 분도 안 걸렸네요. 지금 한 5분도 안 걸렸는데 이제 지금 ornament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접혀서 박스 안에 있었을 때보다 쫙 또 제자리 찾고 펼쳐지니까 3D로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되고 있네요. 이래서 이것도 어쩌면은 아마 저기 지금 뒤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는 아마 내년쯤에는 이제 누군가에게로 보내지겠지만 적어도 요 지금 paper tree 이것은 아마 제 생각에 이게
Oh no. I think we lost some.
yeah, something what, which one?
Like, there should be one on each.
예, some piece, some ornament는 사라졌는데, 예, 없어졌지만 그래도 이만큼 남아있음에 감사하고, 예, 아, Merry Christmas.
I think I saw some somewhere in the basement.
그래도 이 느낌이 참 화려하고 예쁘고 좋습니다.
We should go to the dollar store and get the little fake lights.
Fake lights?
They're on the little battery pack.
네. Did you see the light there?
Yeah, I did. I want to get it right now.
네. Okay, wonderful. 예, 저 위에 별도 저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고, 아주 감사한. <laughs> Thank you for putting up the paper tree now. 예, so 올해는 아마도 이 트리는 안 버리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
I don't see a reason why.
Reason that 저런 것들은 가져가기 힘들지만, 예, 요거는 아마 기념처럼 계속 우리와 함께 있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Yeah.
올해도 이렇게 트리가 set up 됐습니다. 아, 예이! <laughs> 인생도 트리처럼 또 이제 앞으로 남은 많은 조각들의 삶들이 잘 또 put together 되면서 이렇게 퍼즐 조각이 맞듯이 다 이제 정리되고 나면 하나님이 계획하신 고안한 어떤 그 picture가 우리의 눈에 이제 보이게 되겠죠. 제가 지금 오늘 이렇게 집에 실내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거를 찍어 놓고 있는데 언제쯤이나 올릴지는 저도 모르고 올릴지도 아직 자신이 확실하지 않지만 저의 삶의 전과 후를 다 좀 나누면 앞으로 지금 왜 이렇게 정리하는지 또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 건지 그간 어떠한 생각의 변화들이 왔는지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없으면 나중에 또 찾게 될까봐 모은 것도 있고 또 사람이 마인드가 가난한 마인드가 되어버려서 나중에 이것이 없어지면은 또 사고 할 것이 어려울까봐 유학생으로 와서 살면서 아이들 키우면서 계속 또 큰 아이가 자라면 조그만 아이에게로 물려주고 뭐 이럴 생각들 등등으로 짐들을 계속 풀어놓지 못하고 한동안 계속 끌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가난하고 그런 마음에서 벗어나서 필요한 사람에게 빨리빨리 전해주고 언젠가 우리에게 필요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간 광야에서 채우시고 입으시고 했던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그때그때 또 채우실 것을 믿고 이제는 maximal life처럼 살았던 한때가 또 그렇게 살 수 있었던 때는 그대로 또 감사했는데 이제는 하나 둘 정말 소유에서 자유로워지며 minimal한 life, 더 그런 소유보다 더 의미 있는 것들을 추구하는 삶, 그렇게 이제 남은 시간, 남은 날짜가 이 세상에서 얼마가 있을지 아무도 모르지만 좀 더 좀 정리되고 정돈되고 또 목표와 삶의 기준을 잘 설정해서 살아가면 또 아직 젊은 우리의 아이들과 또 주변에서도 그런 삶의 가치들을 함께 보고 또 경험하고 느끼고 그렇게 정말 중요한 가치를 추구하고 살 수 있는 삶, 또 집중해서 필요한 것을 할 수 있는 삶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성탄은 또 다른 의미로 아주 귀하게 다가올 것 같고 그렇게 보내질 것 같습니다. 가진 것 없고 또 가난하다면 가난할 수도 있고 물질적으로는 그럴지 모르는 삶이지만 적어도 마음이 따뜻하고 부유하고 누리고 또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삶, 그런 삶을 꿈꾸며 정말 예수님 닮은 삶 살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런 예수님 오시는 날을 기대하며 또 성탄이라는 날짜가 정확히 그 주님이 오신 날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대강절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을 아기 예수님으로 오실 또 예수님의 그 말씀이 체화되는 그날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어떻게 닮은 삶을 살까를 생각해보는 그런 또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소중한 12월이 오늘이 지금 29일, 내일 모레면 곧 또 December가 되고 이제 성탄절이 27일 정도 남은 거가 되겠네요. 예, 카운트다운. 그 책이 어디로 갔지?
I think it's in my room.
예, 우리 성탄절 달력으로 되어 있는 책들이 조그맣게 들어간 또 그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꺼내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쯤에는 어디 날짜인지도 열어보고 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는데 특별한 책들을 좀 담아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 오늘 paper tree setup하는 기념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샬롬.